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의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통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 우리이지만 때때로 주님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모두 하나님의 은총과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있게 하셔서 우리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마음을 여시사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온전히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싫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순종, 즉 남의 말 듣는 것입니다. 아기가 엄마 다음으로 배우는 말, 그리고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대체적으로 싫어, 안 해 라고 할 정도니까요. 하려고 생각했다가도 남이 그거 하라고 하면 하기 싫어지는 게 일반적인 사람 마음이라고 합니다. 청개구리 이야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해주지만 사울 왕은 결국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가 슬픈 마지막을 맞았습니다. 지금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눈에 보이는 사람들 말도 듣지 않고 듣기 싫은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신앙의 여정에 있어 가장 힘든 작업이고 가장 어려운 싸움입니다. 여기 이 어려운 순종의 길을 배우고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가 살던 시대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실 때 가장 우상숭배를 많이 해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아합이 통치하던 시기였습니다. 아합 왕의 아내인 이세벨 왕비는 부유한 옆나라 시돈의 공주 출신으로 이세벨처럼 남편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왕비가 전무후무한 대단한 여장부였습니다. 본국 시돈에서 가져온 우상을 온 북이스라엘 왕국에 퍼뜨렸고 왕과 백성들을 심각한 우상 숭배에 빠지게 만들었죠. 이 암흑의 시대에 혜성같이 길르앗 디셉 출신 엘리야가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전해지는 바로는 엘리야는 므낫세 지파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다시 나타나 말할 때까지 북이스라엘에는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거라고 엘리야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엄청난 폭탄 선언을 던지고 나서 이제 갈 곳이 없어진 엘리야를 향해 하나님의 매우 기발하고 엉뚱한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릿 시냇가에 가서 지내면 까마귀를 시켜서 매 끼니마다 먹을 것을 주시겠다네요. 하나님은 이 명령을 통해 엘리야에게 상식을 넘어서는 순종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릿 시냇가가 있는 요단 동편은 이스라엘 지역에 가뭄이 들면 가장 먼저 메마르는 동네라고 합니다. 그런데 수년간의 가뭄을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물이 가장 먼저 마르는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명하신 거죠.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명령입니다. 게다가 까마귀를 시켜서 먹을 것을 공급하시겠다니요. 우리나라에서도 까마귀를 흉조라고 여기지만 이스라엘에서 까마귀는 부정한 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룩한 선지자가 까마귀의 부양을 받으며 하루하루 한 끼 한 끼를 얻어먹고 숨어 살아야 하다니. 까마귀가 혹시 먹을 것을 안 가져오면 어떡하나, 뭘 믿고? 하나님의 명령은 엘리야에게 납득하기도 순종하기도 어려운 것이었을 겁니다. 만일 우리가 납득이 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면 순종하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쉬운 당연한 순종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순종과 신뢰, 믿음이 아니라 내 지식과 상식을 통한 동의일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방법에만 의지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말도 안 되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을 믿고 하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순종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알려드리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행하실 방법과 시기는 하나님 스스로 정하시도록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때로 그 방법은 내 생각과 의도와는 너무너무 안 맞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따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일하십니다. 엘리야는 순종했습니다. 식량을 쌓아두고서 안심하고 지내지도 못했습니다. 까마귀가 제때에 오기를 아침 저녁으로 기다리고 기도하며 하늘을 보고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숨어 사는 시냇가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셔서 물이 안 마르게 하셨을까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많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릿 시냇가에 물이 다 마르자 하나님은 한술 더 뜨는 명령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떠나 이방인의 땅, 즉 이세벨 왕비의 고향 시돈, 있는 어떤 과부집으로 가라는 것이었죠. 아, 갈수록 태산입니다. 이스라엘에는 과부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시돈 땅까지 가게 하시나 왜 하필 가난한 과부인가? 내가 이 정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면 나를 어여쁘게 보시고 불쌍히 보시고 이제 내 자존심도 좀 세워주실 때가 되지 않았을까? 엘리야가 이렇게 탄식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일하시는 때는 바로 우리가 손을 놓을 때입니다. 하나님께 정말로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은 내게 빚을 지셨으니 갚아주셔야 해요 라는 마음도 다 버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죠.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이 행하실 일에 대해 자세히 많이 가르쳐 주시지를 않습니다. 단지 딱 한 걸음을 앞서 인도하실 뿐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딱 한 걸음 순종, 그것이 필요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딱 한 걸음의 순종 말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야, 엘리야야, 삼 년이 지나면 큰 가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에 처할 것이고 그때 엘리야 네가 나가서 큰 기적을 일으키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산뜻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죠? 지금 당장 엘리야가 있어야 할 곳, 가야 할 자리를 말씀하실 뿐입니다. 설명도 해명도 없습니다. 참 답답한 노릇이죠. 그런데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다른 방법으로 일하시면 안 되는 것일까요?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딱 한 걸음의 명령과 딱 한 걸음의 순종이 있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다 알아들을 만큼 성숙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다 알게 되면 미리 깜짝 놀라서 도망가 버리든지 혹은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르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이렇다는 것을 잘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만큼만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이끄시는 것이죠. 사실 그것도 다 이해를 못합니다만, 네, 그 인도하심을 부지런히 불평 없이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던 자리에 가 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시각장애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람들은 내 걸음을 인도할 때 백 미터 앞에 뭐가 있으니 조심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바로 눈앞에 물 웅덩이가 있으니 피하라. 지금 여기서 좌회전을 해라. 이런 식으로 나를 인도합니다. 지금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나를 목적지로 인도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식과 같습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지금은 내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하나도 알 수 없어도 나의 장래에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는 인도자 하나님을 따라 지금의 딱 한 걸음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 길이 가기 싫은 것이고 내 눈에는 말도 안 되는 것으로 보이고 때로는 수치스러운 것으로 느껴질 때라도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기쁘게 순종하길 원하십니다. 억지로 마지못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야 하니까 할 수 없지, 싫어도 그냥 해야지 뭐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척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므로 우리가 기쁘게 하나님을 따라오기를 기대하십니다. 좋은 곳에 데려간다고 하는데도 날씨가 나쁘다느니 몸이 안 좋다느니 가기 싫다느니 유치하게 그런 데를 가냐느니 이렇게 불평하면서 투덜거리면서 따라오는 아이보다는 기쁘게 즐겁게 따라오는 아이가 더 사랑스러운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기쁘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순종의 향기를 열납하시고 우리에게 참 좋은 것으로 채우십니다. 이 순종을 행한 후에 엘리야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됩니다. 하나님께 한 걸음 순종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길을 이끄신다는 것을 체험으로 알았기에 엘리야는 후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팔백오십 대 일로 대결을 할 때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실 것을 믿고 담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가 와야 할 때에 사환이 비구름이 안 뜬다고 말할 때도 계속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수 있었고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 결국 이루어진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을 하라고 속삭이십니까? 큰 순종을 배워 큰 기적과 은혜를 받을 기회가 내게 왔음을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걸음을 순종할 수 있는 겸손함과 믿음을 내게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길을 따르다 보면 하나님이 날 이끄신 곳에 도착해 있는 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우리의 장래에 소망을 주시려는 것이니 말입니다. 이 순간 딱 한 걸음 믿고 순종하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는 따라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통해 너를 먹이겠다 하셨고 또 가난한 과부를 통해 너를 먹이겠다 하셨는데 그 엘리야의 심정이 어땠을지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엘리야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의 큰 능력을 믿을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종으로 거듭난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봅니다. 또한 그 엘리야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시돈의 사르밧에서 살고 있던 이제 죽을 결심을 하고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던 과부와 그 아들도 살리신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룬다는 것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기 힘든 일이고 하기 싫은 일이고 또 그게 과연 될까 의심스러운 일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그 딱 한 걸음을 주님을 향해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딛는 저희가 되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순종하는 우리를 주께서 여호와 이레로 이끄시고 주님의 복을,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큰 본보기를 보여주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